우리 완전 특실 내가 잡아서 특실.
스케일이 있다. 이집트는.
뭐야 이게? 야, 기차 이거 가는 거야? 이게 뭐야?
어떻게 둘이 는다는 거야?
이게 물 나오는 거냐고.
이게 씻는 거야?
여기에 16시간 있어야 된다고?
나 죽을 것 같아. 답답해서.
아우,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아우.
클레오파트라가 신혼여행 올 정도로 예뻤대.
이집트는 아스완이다?
야, 여기도 흥정이야?
How much?
2,000.
500 pound.
오케이.
No 멘트.
What?
딴소리 하지 마요.
One way, one way. 왜 안 가나 했더니 역풍이네.
오줌 매려 뒤지겠는데.
여기다 싸래, 여기다 싸래.
No, no, no. No wind, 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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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 뭐다, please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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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페 어딨어.